건이도 안녕하세요.
어서 어머 우리 건이가 다 무서워해 다 무서워해.
강아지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어? 건이는 할머니가 안아줄게. 강아지 못 오게 안아줄게.
예예예 좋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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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치는
오자, 어머나 우리. 오자, 뚝. 아, 뚝.
어이구.
얘는 이런 거. 에 그러면 제일
왔어요, 왔어.
음, 괜찮아, 괜찮아.
저리 가.
오, 우와, 궁금했던 사람 오네.
인사해, 안녕하세요.
응.
들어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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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하트라고.
야옹이도 왔다.
아.
안녕.
하트?
안녕.
아오.
예. 그래.
아유, 희한하네. 아침에는 형우가 화장품 냄새가 되게 진한 거야.
고양이는 쏙 들어가고 그래.
냄새가 고약하더라고.
보고 왔지? 내가
자르는 거야.
어, 어. 자, 내가 한 잔.
이거?
아, 이거 갈아입을까?
아니 뭐 이렇게 두 개 다 먹으려고 갖고 온 거 아니에요?
갈아입을까?
어, 뭐, 요새는 이렇게 만지는 걸 좋아하더라.
뭐라는 거야? 멍멍이, 멍멍이!
자, 우리, 우리, 자, 건희
멍멍이 이쁘지? 건아, 멍멍이 이쁘지? 멍멍이 이뻐?
아, 내가 웃어줄게. 자,
너 오늘 무슨 날인데 이거 입고 왔어?
술 잘 먹어요?
아니 적당히
얘, 얘보다 잘 먹어요?
아이, 말이라고?
어? 말이라고?
자, 아, 건배하자.
말술이야? 아 진짜?
자, 반가워. 예.
됐습니다.
잘 안 취.
진짜?
아니 간이 일단은 간이 잘 맞아.
게임 해봐.
먹게.
오빠 꼬꾸라져서 나 그래.
왜? 어?
왜?
가방이 없어.
어저께 경민이하고 둘이서 여섯 병 먹었어.
강민이하고?
그래.
어, 저기 있어.
광민이하고 여섯 병을 먹었다고요?
둘 다 안 취해요?
광민이 술 잘 못 먹던데?
음.
그냥 안 먹는 건가 그냥? 잘 먹는데?
음. 경민이가 지금 덜 먹는 것 같아.
깜짝 놀라서 저거 아, 나는 이모, 이모티콘만
경민이가 그때
광민이가 그렇게 잘 먹는다고?
보였는지 알, 알겠어 해가지고
장례식장에서 세 병 먹지 않았나? 되게 취했잖아 그때.
음, 그, 아, 많이 먹었어.
형부한테 또 온대? 내가
그 전에도 먹었잖아, 걔는.
기억이 안 난다 했잖아 그때.
그 전에도 많이, 형수가 많이 먹었어.
오빠 이거 거니까 곰이네?
오기 전에, 너들. 그때.
곰? 네 병 먹었나?
응?
그 형수하고 얼마 많이 먹었는데.
나는 형수한테 애경이 혼자 오는 거 아니야? 그랬더니 아 엄마가 다 치워버렸다니 그러더니
그, 그,
너 내 잘 지, 잘 지내는지 사과래 잘 먹었어 그래서
먹어요? 음.
아빠 닮았나 봐요?
완전 대성공이야.
전에는 안 먹었는데 이제 같이 먹을 사람 혼자
취향 대신인가 봐.
수양탁도 있어 냉동실에.
먹을 사람이 혼자 먹어요 그냥 집에서.
또 담배?
네.
난 작년에 매일,
뭐야 이모 와요? 뭐 해야 돼? 뭐 해야 돼?
매일 한 병씩이요.
뭐?
아 고기 안 먹어?
아니, 성삼촌이 그러니까 성삼.
그거 먹을 거야?
이, 이 갈비는 이모가 낸 거다. 이모가.
그 왼손잡이네 건이. 응? 아유 이뻐라.
휴지 말이 하나만 줘.
아 예.
여기 다 흘린다.
치즈 말이니?
몽칭도 잘 먹고 아이고 참.
아, 가야자. 어. 야, 꼭꼭 씹어. 아까 씹어. 꼭꼭 씹어.
있- 있을 때 이렇게 대어주고 가고 나서 이제 막 설거지 시키는 거야.
그냥 씹어.
네.
자기도 구면이잖아, 그치?
음.
맞잖아 그때.
음.
시집에 참.
과일 먹냐?
그러면 다시 여기다 놔.
야 씨놀이야 가시 같다 씨야.
단체로 여기다 놓으셔.
어, 토끼? 토끼? 토끼 없다.
여기 이거 이거 좀 걸로 드셔.
곰, 곰. 뒤로 와. 뒤로 오세요. 좀 뒤로 가. 고기.
어? 음.
오. 자기 짱 최고.
이미 이미 집 앞에 이제 큰아빠 사시고
냉정 많이 먹어.
뭐?
아니야.
어?
아니, 다 옮기다 그랬더니 그 자리에 있네. 어, 자기가 한 거 아니야?
친가 외가 둘 다 식구들이 많아가지고
어느 거?
어, 자기가 했지? 너 있어? 너 있어?
저리 가. 나가.
아니 이제 여기다 했다가 아 위치 다 선정해놨었지. 근데 갑자기 이제 말도 옮기려고 보니까 있길래.
그러면 주인공이야 이모가.
여기 너무.
이모 주인공.
저리 가.
야우.
나가.
얻어 먹으면 좀 있나? 왜 그래요?
없어.
세연이 자리, 선준 자리.
알들 안 좋아해.
뒷모습밖에 안 나와.
아니.
나 잘 앉았네.
근데 여기 왜 이렇게 매달려 있어?
먹어봐, 저기 시원해.
네, 줄 사람으로
아니야.
다
보이나 보네.
잘 앉은 게 아니야.
그거 보고 한 거야, 엄마?
뒷모습이 이만기야.
레시피?
응?
레시피 보고 한 거야?
네.
뭐?
야, 그 가위 좀 줘봐. 이거 갈비를 어떻게 먹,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.
응. 그 애경이가 그랬지.
응. 손으로 뼈 잡고 먹는 거야.
그렇지. 뼈 잡고 먹는 거야. 물티슈로 딱 닦고 먹고.
뼈, 뼈 있는 데를 손으로, 입으로 뼈 있는 데를 한번 딱 먹고 손으로 잡고 뜯는 거야.
맞아. 응. 여기 물티슈 여기 있잖아. 한쪽 젓가락, 숟가락질 안 하는 쪽으로 잡는 거예요. 그것까지 알려줘야 돼?
이렇게 하고 뼈 있는 데를 먹고 이렇게 잡는 거야.
강의해.
아유, 얌얌얌얌.
뒤돌아서 하지 말고.
아유, 얘 봐라. 야, 좋아가지고.
강의해, 강의.
예? 애경아.
근데
응?
응?
그게 뜯어져야 안
건이 좋아하고
냠냠 먹어.
뜯어지잖아.
냠냠냠냠 하면서 먹잖아.
손을 잡고 뜯, 뜯어지지.
뭐가 좋아서?
밥 먹는 게 좋아서.
원래 그거 뜯어먹는데 왜 젓가락으로 그러고 하고 있어?
어?
고기 더 줘? 하나?
오빠는 왜 그러고 있어?
응?
아 이거 뜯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네.
왜 많이 먹어?
아, 원래 손으로 잡고 잘 뜯잖아.
요 아니 이거 무도 무도 맛있는데.
현우 씨 이렇게 손으로 잡고 이렇게 먹어.
네.
아, 오빠라, 오빠라 그래?
야, 원래, 원래 그러고 먹는데.
응.
응.
네 오빠라 그러니까 뭐가 되게 이상하다.
엄마, 왜? 내가 오빠한테도 오빠라 그랬는데.
아, 근데 뭐가 되게 이상한데?
음, 나이 들어 보여?
왜 본인만 들어야 돼?
나한텐 야라고 더 많이 했던 것 같은데?
늦게 시작하니까 철들었잖아.
에이. 야라고는 안 했지.
늦게 늦게 시작하니까 철들었고 뭔가 이제 늦게 나이는 많은데 늦게 시작하는 거야 이제 보니까 뭐든지 이제
어머나. 어쩜 밥을 저렇게 잘 먹어. 다 흘렸어.
야라고는 잘 안 했지.
승질나면 했잖아.
어머, 환유는 다 먹었어, 벌써.
기억이 안 나네.
안 일어날 때 전화
내 밥 모자라지.
누가?
전화를 안 일어날 때 했나?
없어, 없어. 안, 그래서 밑에 있어.
음.
없어. 엄마 저기 앉아있어.
저 저거가 진짜 좋더라고.
음.
몰라도 돼.
건이랑 데리고 빠시면 가.
맛있더라고.
여기 있으면 여자야.
이게 무슨, 무슨 떡이더라?
근데 그러면 서울, 하는 건 서울에서 하는 거야?
여기 있으면 여자야.
네.
나중에?
지금
이거야 이거. 이름이 없네.
목소리 너무 작아 환이.
상봉에다가
여기도 이름이 안 써져 있네.
너무 좁아.
내가 녹음을
선생님 말씀 안 드렸어?
파스타야, 파스타야.
뭐?
힘들지.
아니, 나는 아니.
찹쌀이.
안 하니까.
우리도 대답 안 하는 1인. 광윤이.
역시 견이가 뜨끔하려고 나가.
또 먹을 또 먹을 거야?
할 때 시키고 싶어도 안 나가.
야, 준비하게 가. 그러더라.
에?
가.
가?
고기랑.
나만요 가?
네.
음, 건유도 밥 더 먹는 거야?
아니, 또 오빠 더 줘?
여기 먹으면 밥 엄청 먹는 것 같아.
나오면 들떠서 그게 정상이긴 해.
음.
남겨?
응?
남겨?
음, 국물이 비린내가 안 나.
그니까. 어떻게 비린내 안 나지? 나 비린내 나가지고 이제.
어린이집에서도 잘 먹는데.
응? 컵 바꿔야지.
은희야 가스불 꺼.
오빠는 상봉역 알아?
응?
끄기만 해 그냥.
상봉역.
아니, 몰라.
야, 오빠 하면 누가 쳐다봐야 되냐?
난 역잘 몰라.
코스형 오빠인지 뭔지. 그렇죠.
그러게.
경윤이처럼 여보 해 그냥.
나는 우리 아들 편해야지.
그러면 경희도 경윤이를 뭐라 불러?
아니, 여기서 오빠가 나밖에 없었으니까.
여보.
음.
둘 다? 둘이?
응. 경희가 경윤이한테 여보 여보 그래.
경, 경희가. 경윤이도 그러고. 이제 현우 씨 이제는 결혼하면 호칭 바꿔야 돼 여보라고.
자기 하면 안 돼요?
안 익은 거 아니야?
우리는 아직도 자기한데 우리 우리 나이
예.
돼도 자기 할 것 같아.
때가 자기야야.
아,
우리 나이 때가.
썩은데?
이모는 이모는 뭐라 불러 이모부?
그냥 자기야라고 할 때도 있고 광윤 아빠 이럴 때도 있고.
안 익은 거 아니야?
아 광윤 아빠야?
안 물을 때가 많지 않아?
애는 없으니까.
<laughs> 물리 좋지.
아니야?
아니 발로 가서 건드리는 거 아니야?
난 들은 적이 없어서 물어본 거야.
뭐라고 아, 그 내 말이 그런 것 같았어.
발로 하는 것 같았어 항상 이렇게 발로.
아, 팔꿈치 아니면 발로 그런 것 같아.
항상 이거 준비해놓고 있잖아.
긁어, 긁, 긁은 거 한다니.
공 공신들.
아니 빨간데?
음.
응? 너무 어른 되고 있어. 우와. 봐봐 어른들은 다 이거 이거 빠지고 이거 나오는 거 봐. 크 크게. 환희도 이제 이렇게 커져. 봐봐.
멍멍이 데리고 올까? 응? 데리고 오래.
그러니까.
에이그. 씨.
우리 현이가 낫네.
어디다 놨어 애기?
와봐.
응, 여기 묶어놨어.
다 먹고.
아빠 옆에.
이건
가자.
안 먹어? 나 다른
데리고 와봐. 데리고 오라 할 때 데리고 와면 어떡해.
그래, 꽤 질러.
크게 얘기해.
물이야?
더 크게. 더 크게. 세 명? 세 명씩? 누구 누구? 그래서 세 명만 할 거야? 세 명만 할 거야?
쓰러져, 이제.
물 맛있다, 야.
쓰러져, 못 일어나.
안 먹어 이제?
약간 옛날 그 얘기죠. 우리 저, 저, 큰고모, 둘째 고모 사위가 우리 집 와갖고서 이걸로
너 먹을래 더? 먹을래?
풀어놔봐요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.
가갖고서 아침에 끌려가왔어.
풀어놔봐.
집으로. 그다음부터 집에 안 와. 저가 집에 안 와.
물 있어
어떻게 근데 어, 광윤이랑 어떻게 여섯 병을 먹었어요?
뭐야?
난 안 먹었지.
아,
둘이서.
경륜이 강윤이 둘이.
아 둘이서 아 이모분 안 드시고
응. 고모, 고모, 그 사위가 그다음부터.
네가 안, 안 하니까.
엄마. 나 갈 때 내가 해줄 거니까.
아, 아이 좋아라.
알았어.
아이 좋아라.
아 이쁘다 해. 만져.
괜찮아 바보같이 그러면 안 돼. 거야.
사과 먹어.
사과 먹으면 안 무서워져 이제. 얘 기우는 거 봐.
예쁘다 해. 만졌잖아 아까 이렇게.
야, 어?
어 만져 얼굴 이렇게 해봐.
말해, 해봐.
이렇게 해봐. 아 이뻐 해봐.
이거 사과 누구 먹을 거야 이거?
아이뻐.
어 이거 누구 먹을 거야? 누구 거야?
너 이거 먹을래?
열어봐. 응, 갔어, 어머니.
양쪽집이 다 모이나?
지금은 모일, 모일 일이 없지? 그러니까 한때 모일 수 있을 때 잘 모여야 되고.
너무 많으니까 다 못 모이니까 못- 만나는 사람들만 만나.
그때 되면 아마 좀 많이 풀릴 것 같아요.
어.
야, 엄마 돌아가시면은, 엄마 아빠 돌아가시면은 이거 형도 없어. 형제도 없어.
두 개 있어. 하나 더 꺼내.
우리 아버지만 돌아가셔서 형제가 있는데.
아무도 없어. 외갓집이고 뭐고, 어, 뭐 외삼촌 뭐 그런 거 없어. 그냥 딱 끊겨 그냥.
그래?
끊은 거 아니고?
우리는 우리는 우리 엄마 외갓집 아직도 다니고 우리는 외갓집 왔다 갔다 하는데.
근데 장모님 돌아가시면 틀려. 다 틀려, 다 틀려.
못 돌아가시게 해야겠다.
음.
쫓아가.
아, 그, 그렇더라고.
뭐 하트 데려올게. 어, 얘가 왔다. 어떡하지?
그러긴 해. 어른들.
할머니 계실 때는 할머니 그쪽에서 많이 오더라고.
엄마 형제, 엄마 형제 막 지금도 잘 만나.
근데 돌아가시면서 거기 끊겨. 근데 아버지 엄마 계실 때는 그냥 고모들이 많이 오잖아.
아 예뻐. 아 예뻐.
외삼촌들 오는데 딱 돌아가시니까 없어.
조용히 봐.
아, 예뻐 하는 거야.
저게 지 깎아인지 알고
또 그게 그 또
그러니까.
보니까.
자식들이 우리 또래들이잖아.
야, 하나는 얘 주고 하나는
아니야, 주면 안 돼, 주면 안 돼.
몰라.
아, 얘 주면 안 된대.
얼굴을
피부병.
간식 일체 끊었어.
몰라. 외삼촌, 외삼촌들 아는데
아, 쟤 헥헥거리는 거야, 지금 더워서.
새크나. 아니, 새크는데?
야, 야.
화학이 아니고.
어, 그래?
어? 아니네.
아니야.
아니 그 촉감도 안다고?
똑똑하니까 어머나.
그러게? 유난히 지금 나 처음 봤어 이거.
이러니까 한 대 맞지 나한테.
예?
어, 얘, 얘, 저.
어?
아, 넌 줄 알았나 봐.
그러니까 아이, 바, 바보네.
목소리 해가면서 하니까. 네가 목소리 해가면서 하니까.
이거 아니, 아, 얘 때문에 그랬는데 지금.
아 얘가 얘가 와서 그래 얘가.
아,
얘 또 가본다.
네.
공주야, 너는 다 싫어해 지금.
근데 형아 뭐해?
응.
저기 형아?
어머니 감사합니다.
야옹이 뭐 준다.
없는 것 같아.
이쁘다.
안 맞는 거, 안 맞는 거 억지로 끼는 거 아니야?
요렇게 해야 요 두 개를 자르니까.
네, 네 억지로 끼웠어요.
안 맞아?
가져가려고.
안 맞아?
아니
좀 작아?
여- 여기 여기다 하는 거구나.
원래 여기다 맞췄는데 여기다가.
한 돈이야 이게 한 돈?
응, 한지야.
안 나오니까 싶은데 아, 이 밑에서 쭉
아.
근데 나는 12호라 얇고, 쟤네들은
밀어줘.
경, 경희도 생일 때 이거 해줘야 되겠다.
11호라 또 얇더라고. 맞아.
응.
어이구.
근데 이거는 진짜 안 반짝거리는데 이건 되게 반짝거려.
나도 처음엔 반짝거렸을걸?
아니 좀 재질이 다른 것 같아.
그지?
어, 저게 훨씬 저게 훨씬 이뻐.
그러니까 틀려. 어. 그러니까 얘는 훨씬 반짝거리고 걔는 왜 그래?
두 개는 이건
금, 금 나온 데가 달라. 얘.
반짝거리면 14지.
무광 같아 무광. 아니 이건 무광 같아.
지역이 달라.
음.
황금이긴 한데, 아, 뭐가?
얘 얘는 반짝거리는 게 잘 안 반짝거려.
나 이거 모래, 모래 막 만져서도 이렇게 까진 것 같아.
아니야 무광 같아 그냥.
음.
어? 먹어 먹어 가자.
아니 이거는 얘는 젊잖아. 그래서
유광이 이쁜 것 같아.
이쁘다.
이거 누구 거냐? 커피 맥심?
금은 금을 몸에
아 이거 제 거 다시.
그거는 2호짜리가 아니잖아.
그래서 네 병 샀어.
뭔들이?
다섯 병짜리는.
이웃들이?
어.
뭐야?
어? 어?
2호짜리가 있고, 이거는
어이? 어이?
어 이제
3호짜리인가?
아, 야.
가, 가족 하나 늘어서 한 두세 개는 더 있어야겠네.
멍멍 멍멍 가봐. 그래 멍멍한테 가봐. 멍멍. 할머니 멍멍 가볼까? 건이 할머니 멍멍 가볼까?
이게, 이게
멍멍.
몇 밀이에요?
2업짜리는 360인데 이거는 620이에요, 640.
그러니까 이게 두 병이지 거의. 거의 거의 두 병이지 뭐.
이야.
근데 그렇게 안 보이거든.
맞아요.
이게
저도 빈병 나오는 거 싫어가지고 이거 먹어요.
아 이게 플라스틱, 플라스틱이라 좋아 이게.
네.
핑계.
저거 하나면 슬기랑 둘이 딱 먹기 딱 좋아가지고.
음, 아 그렇지 둘이 먹으면 뭐.
네, 둘이 먹기 딱 좋아요.
그래야? 나도 혼자 먹어서 이거는 안 사.
혼자 먹긴 좀 많고.
혼자 못 먹어 저거?
혼자서 이거 먹기 너무 너무 아니 너무 좀 그래 보이잖아.
많아?
많지, 많지.
아니 많아 보이는 게 아니고 너무 그래 보인다고.
아빠처럼 얘기해. 그래 보여.
그거는 그거 하니까 그거 하지 마.
별로 아니 안 필라 얘가 얘가 저거.
그건 아니라고 봐.
많이 아프거나 그래야 이제 안 피는 거지.
그러니라 하여 그냥.
뭐? 강윤이도 피나?
강윤이, 경윤이 다 펴.
야, 그게 돈 버는 힘이라는데 어떻게
요.
근데 요즘에는 진짜 담배 거의 안 펴.
아 요새는 여자가 더 많이 펴.
그러니까 다, 다 하고 사는 사람.
네, 요즘은 여자가 더 많이 펴요.
펴.
근데 남자는 진짜 거의 안. 아니 근데 진짜 요, 그래서 나는 요즘에 남자들 거의 안 피는구나 했지.
질투 안 나는 척 해야지.
쟤는 소개팅 하면 하루에 끝나. 그렇게 가지도 않아.
아니, 가다.
네. 오빠 엄마 아빠한테 얼마나 혼났
어, 어디 뭐 페이더로 혼났어?
아옹이 데리고 와.
뭐로?
어디 페이더로 혼났냐고.
아옹이 찾아와.
어디 페이더로 혼났냐고.
야, 아옹이 찾아와. 아옹이 어디 있어?
아, 맞 꿍꿍쟁이 들었었어. 맞아.
어, 가져와. 데리고 와.
안 녹았다.
가봐. 가서 데리고 와.
이거 먹어봐, 언니 하나. 네, 맛있어.
근데 왜 떡이 그런 데 들어있어?
야, 은인 좋겠다. 막 떡 챙겨주지, 반지 챙겨주지.
그러니까 실비 가니까.
그냥 술비 가니까.
아니 오늘 일찍 와서 야 저 저기 저거 야 신 뭐냐 신우님 저 신랑 온다니까 일찍 와갖고 갈비도 굽고 아주 이야.
갈비는 내가 구웠는데. 아주 오빠가 아주 오늘 며느리 막 아주 엄청 감싸고 도네.
내가 올렸어요.
<laughs> 은희야, 그치? 금방 들통나요, 오늘.
야.